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일월 구일 날 엘에이에서 큰 한인 행사가 있습니다. 어, 미주 한인 이민 백십팔 주년 기념 행사인데요. 어, 특별히 이 일을 위해서 열심히 지금 뛰고 계시는 이병만 회장님을 어, 오늘 모셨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입니다.
물론 매년 어, 하는 행사지만은 이번에는 아주 또 그 코로나 때문에 어, 여러 가지 어려우신 일이 많을 건데 지금 준비 상황 좀 이야기해 주십시오.
네, 팬데믹 때문에 걱정을 많이 했는데 참 되레 감사한 것이 팬데믹이라는 것 때문에 이렇게 현장 대면 예배와 기념 행사를 어, 그 필요하신 귀빈들, 단체장님들, 주요 정치인들이 모여서 어, 함께 대면 행사를 하고 또 이렇게 유튜브로 전 세계 미주에 함께 미주 한인의 날 백십팔 주년 제십육 회를 축하하게 돼서 대래 지금 아주 신나게 준비를 잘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니까 두 가지 행사인데요. 미주 한인의 날 십육 주년하고 미주 한인 이민 백십팔 주년 기념인데요. 이 두 가지를 어떻게 지금 같이 하게 되는지 설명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네, 네네. 어떻게, 어, 어떻게 보면 항상 이런 게 이제 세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어, 그 선포식이 엘에이 시청, 엘에이 카운티, 주청사, 기타 등등, 어, 국기 게양식들이 항상 이어왔죠. 그리고 그것이 끝난 다음에 호텔에서 성대하게 기념, 어, 행사, 어, 파티를 했고, 그리고, 어, 주일에 맞춰서 마지막 특별 감사 예배를 세 가지를 했는데, 요번에는 그 세 가지가 한 현장에서 토요일 오후 두 시부터 일 부, 이 부, 삼 부로 모든 게 진행 방송이 유튜브로 나가게 됐고, 그것을 한꺼번에, 어, 한 시간 한 삼십오 분 정도에 다 마감을 하려고 준비 세트가 끝나 있습니다.
네. 어, 그 이번에 그 같이 하시는 뭐 대회장이라든지 또 준비위원이라든지 또 어떤 그 순서라든지 이런 걸 좀 소개해 주시면 좋겠네요.
네네. 요번에는, 어, 대회를 그 코너스톤, 어, 토렌스 교회 이종용 목사님이 저희 미주 한인 재단의 자문위원장이자 요번에 대회장으로, 어, 쓰셨고요. 그래서 그 빌딩 아래 일 층이 오픈돼 있는, 어, 대면 장소가, 어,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구십구 명 정도가, 어, 모여서 그렇게 함께 하게 돼 있고, 어, 한, 어, 모든 행사가 준비가, 어, 준비위원장 그리고 실행위원장 모든 조직이 의원들이 의원회가 다 참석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그 비대면으로 하실 텐데, 어, 참석 인원은 많이 축소됐겠네요.
네네, 비대면이라 지금 거기가 좌석이 구십구 명 거리두기 방역 지침 장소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장소인데 저희가 지금 한, 아, 팔십여 명 줄일 수 있으면 오륙, 오륙십 명까지 충분히 거리두고 방역 지침으로 요번에 그래서 많은 정치인들이 못 나오고 지금 우리 박경재 총영사님을 비롯해서 저와 대회장, 각 준비위원장, 그리고 시의원, 존 리 엘에이 시의원, 그리고, 어, 박, 박영선 부시장, 어, 그리고 축사로 전부 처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리 추 연방의원, 캐틀린 바거, 최석호 의원, 그 외 모든 엘에이 시장은 전부 영상 처리로 하면서 그 유튜브 끝난 후에 영상을 다 붙여서 전 세계의 홍보로, 어, 기사로 날아가게 되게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이 회장님이 이 행사를 맡으신 게 이번에 그 사 년 차죠?
아니죠. 백십삼 주년의 준비위원장으로 이끌려 나왔고 그 이후에, 어, 네, 지금 이제 회장이 오 년 차로 백십팔 주년을 하고, 어, 내년이 이제, 어, 까지 지금 백이십 주년 십오 인 전을, 어, 어, 지금 책자를 준비를 하고 있죠.
네. 한 오 년, 오 년 차. 아, 책자까지 준비 이제 하시는 거예요. 백이십 주년 기념으로.
네네. 그리고 그 이후에는 뭐 좀, 아, 하여튼 뭐, 놔주지를 않아서 못 떠나고 있습니다.
<laughs> 뭐 워낙 일을 잘 하시니까. 네.
이 재, 재단 내 성격 형성 때문에 잘 아시지만 우리가 평창 동계올림픽 홍보부터 강원도 재난 때 우리가, 어, 사 주 만에 한기홍 목사님을 앞세워서 십만 불을 걷어서 우리 각 단체장들이 또 한국에 도움을, 어, 줬고, 또 미주 원탁회의도 이 미주 한인재단 위주로 해서, 그리고 미주 한인의 날, 그리고, 어, 엘에이 카운티와 시를 도와서 저희가 일 차로 전부 합해서 힘을 합해갖고 방호복을 주-, 전달해주고, 그렇게 하면서 저희가 엘에이를 지킨 어, 앞장선 미주한인재단 엘에이가 그 성격상 또 이렇게 부드럽게 진보, 어, 뭐 교계 일반 단체를 다 함께 아우려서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김왕기 또 회장님도 우리 미 동북부 중서부의 대표로 저희와 항상 이렇게 도와주셨고, 동남부, 서북부, 남가, 이, 남북, 남가주에서 모두 힘으로 합할 수 있는 힘이 미주 한인의 날을 이민, 이민 역사를 이끌어가는, 이민 정신을 이끌어가는 단체이기 때문에 아마 되지 않았나. 제가 뭐 열심히 뛰, 뛰었다고 되겠습니까? 저희 단체의 성격이 어, 부드럽고 유화할 수 있는 단체이기 때문에 항상 연합해서 이번에도 어, 모든 단체가 연합해서 이 팬데믹에 어, 그 정말 힘을 합해서 어, 기분 좋게 모든 준비 행사 마감이 다 끝났습니다.
네. 이번에 그 백십팔 주년이면은 이제 하와이 한인 이민들, 한인들이 하와이에 이민 간 그 해부터 이제 어, 따져서 백십팔 주년이 되는 거죠.
네네, 그렇죠. 어, 그래서, 어, 항상 저희가 이제 횟수로는 백십팔 주년 그때부터 시작해갖고 제가 지금, 어, 에스엔에스로, 어, 이민 초기 스토리들을 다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아마 만약에가 또 단체장 전현직한테 전 세계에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횟수로는 십육 회, 연방에서는 십육 회째 되는 거고, 엘에이에서는 어, 십팔 회가 사실 됩니다. 이 년을 먼저 앞서서 남가주에서는 미주 한인의 날 행사가 시작이 되었었던 거였기 때문에 저희가 백십팔 주년 제십육 주년, 어, 십육 회 연방, 어, 기념의 날로 행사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네. 어, 그러면 이제 그 행사 날, 어, 엘에이 시간으로 두 시죠. 두 시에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전 세계로 지금, 어, 지금 내보내시려고 하시는데, 그거는 준비 같은 거 다 지금 잘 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네네. 네네. 다 끝나서, 어, 유튜브에 들어오셔갖고 백십팔 주년 미주 한인의 날 기념, 어, 감, 어, 기념, 어, 기념 행사 및 특별 감사 예배를 치시면, 어, 어, 대강 그렇게 치시면 들어올 수 있게끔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올해가 백십팔 주년이고 제가 볼 때는 이제 백이십 주년이 아주 큰 행사가 될 것 같은데, 한 이 년 동안에 이제 앞으로 이제 코로나가 종식된다고 가정했을 때 한 이 년 동안 준비 이제 잘 하셔가지고 이거 아주 대대적으로 큰 행사가 돼야 될 것 같은데, 혹시 그런 그 지금 염두에 두고 준비하고 계시는 게 있으신지?
네네.
네네, 백이십 주년, 어, 이민사와 십오 인 위인전 해외에서 동포들에게 영향력을 끼쳤던 분을 뽑아서 지금, 어, 이상명 미주장신 총장님이, 어, 지금 편집위원장으로서 준비를 잘 해나가고, 그때 아마 성대하게, 어, 발간, 어, 기념 행사와 함께 더불어서 미주 백이십 년사가 아마 또, 또 최고의 정점이 되지 않을까 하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행사를 위한 행사로 지난 육 년간 저도 깊이 알지 못해서 이렇게 이끌어왔지만 이렇게 한 살, 두 살, 세 살, 여섯 살이 돼가면서 느낀 것이 이민 초기의 정신이 잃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알았고, 그래서 그걸 통해서 책자도 만들고 발간을 하게 되지만, 어, 이제는 그 현장, 그 후손들을 찾아다니는 그것을, 어, 팬데믹이 좀 가라앉으면서 위원회를 만들어서 시작을 해서 후손들을 찾아가고 그 책자에 함께 사진을 실리도록 해나가면서 미주 한인의 나라의 정신이 무엇입니까? 정말 가난하고 배고팠던 대한민국을 위해서 이민자들이 다 미국을 들어와서, 어, 함께 같이, 어, 고생을 하시면서 그 적은 소득으로 땀의 대가로 대한민국 임시 정말 정부를 도왔고, 어, 만들었고, 도산 안창호 선생이 함께 전, 어, 세계를, 한국을, 어, 다니면서 뛰시면서 이 모든 일들을, 어, 애를 쓰지 않으셨습니까? 그것이 우리가, 어, 우리 후세들한테 줘야 될, 어, 정말 그 정신이고, 저들이 우리들의, 어, 이민, 밥만 잘 먹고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민을 왜 왔나, 그 정신이 잘 이루어져야, 전달돼야 미주에서 뿌리 깊은 나무로 이 세, 삼 세가 정치에도 참여를 하더라도, 어, 유대인들처럼 유태인 마냥 우리 고국을 위해서, 어, 사랑을 나누고 고국을, 어, 협력하고 또 미주 안에서 더욱 건실하게 정말, 어, 커지는 우리 동포사회가 되고, 그것을 위해서는 우리가 진보를 떠나고 교계와 모든 종파가 하나가 돼서, 어, 함께 손을 잡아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그 구심점 역할을 중심에서 할 수 있는 것이 어떤 성격의, 어, 재단의 성격을 봐서는 미주한인재단 엘에이가 참으로 그 역할을 중추적으로 중간에서 할 수 있다라는 거에 새삼 감사를 느끼면서 행복하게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네. 그 이제 마무리하면서 제가 뭐 한 가지만 그 좀 여쭤보겠는데요.
네네.
사실 그 우리 이병만 회장님하고 저도 뭐 같이 involve 했지만 우리가 평창 올림픽 때 정말 열심히 우리가 그 우리 조국에서 어, 일어나는 큰 행사 때문에 정말 어, 우리가 발벗고 뛰고 이렇게 해, 했던 그 기억이 있고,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강원도에 큰 그 재해가 났을 때 여기에서 모금을 해가지고 직접 한국에 가시고 또 이렇게 하고 하셨잖아요.
그렇죠.
그 저는 이제 이렇게 방송을 하면서 이렇게 보, 보, 보는데 어떤 면에서는 이제 우리가 또 백이십 주년을 바라보고 이렇게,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 어떻게 보면 우리 지금 미국에 살고 있는 우리 동포들이 우리 조국에 대해서 그냥 짝사랑만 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네네.
왜, 왜, 왜냐하면은 우리는 그렇게 이제 조국에 어떤 행사가 있든지 어떤 재해가 있든지 어떤 일이 있을 때 항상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정말 모금도 하고 마음도 어 같이 하고 이렇게 해서 하는데, 지난번에 그 코로나 이후에 약탈이 나고 한인들이 피해를 입고 하실 때 제가 볼 때는 한국 쪽에서는 정말 우리한테 우리가 하는 그 이상의 그, 아, 그 비슷하게라도 관심을 가지고 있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무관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그 역할을 우리 이 회장님께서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글쎄, 저도 에, 두 가지를 느끼고 있습니다. 하나는 참 조금 안타깝다. 성의적이라도 미국에서 그런 어, 악재가 났을 때 어, 탓을 하기보다는 뭐 미국이 저래 이렇게 하기보다는 어느 나라고 세상에 지금 어, 변경돼가는 상황 속에서 제 또 이의 삼의 도약의 어, 발전을 위한 아픔 그런 거로 받아들이면서 우리가 서로를 어, 위로하면서 이 작은 정성을 보여주는 것이 어, 예의가 아닌가 하는 마음이 저도 한번 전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이 하나 있고, 두 번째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미주 동포들이 짝사랑만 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미주에서 한국에 정말로 정치에도 참여하고, 그건 일 세들의 이야기입니다. 이 세, 삼 세는 여기서 태어난 일 점 오 세 이하 이 세, 삼 세는 미국에 향해서 열심히 정치로도 경제로도 커져야 되고 성장해야 되고, 일 세들은 그야말로 이사온 이민자로서는 어, 한국에 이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비례대표도 한두 명 정도는 미주에서 정말 나와야 되고, 왜? 그래서 지역에서 열심히 일한 사람들이 어, 한국에, 미국의 중간 역할, 가교 역할을 할 수 있는 때가 이제는 오지 않았나, 이런 마음이 듭니다. 그래서 한번, 어, 이번 미주 한인의 날을, 어, 경제인, 정치인 모든 단체장 교계에 알리면서 여-, 모든 것을 다 끝낸 다음에, 어, 정말로 이제는, 어, 미주 동포의 지역에서 검증된 자, 검증받지 못한 사람들 몇 소수 때문에 한국에 나가서 엉뚱한 일을 한다고 전체를 욕하고 교포 동포들 전체를 함께 싸잡아서, 어, 나쁜 말을 하기보다는 지역에서 검증받고 지역에서 현장에서 뛴 정말 지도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그런 사람들 중에서 한국에 나가서 대표로, 어, 정치적인 경제적인 일을 더불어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 한인의 날이 이번에 끝나고 나면 좀 여러 군데 알고 계신, 어, 정계, 재계, 교계 이런, 어, 일들을 한번 전하고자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것이 가능하면 백이십 년 차, 어, 마지막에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어, 갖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저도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 미주에 있는 한인 동포들 특히 이제 어 미국의 시민권을 어 획득하고 미국 시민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이분들하고 어 한국의 그 국민들하고 그 국민들하고 그 관계, 그걸 좀 잘 좀 정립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지금 우리 어, 백이십 주년을 지금 뭐 바라보는 이때에 뭐 예를 들면 이번 같은 경우에 조금 민, 민감합니다만은 유승준 씨 사건 같은 거 있잖아요.
네.
이게 이제 우리가 이렇게 바라보면은 아, 그 개인적인 문제 또 뭐 병역 문제 이걸 차치하더라도 이 한국에서 뭐 국감을 하든지 이런 그 언론에서 나오는 거 이렇게 보면은 이 유승준이 아니고 그 사람은 스티브 유다, 그 사람은 우리 한국 사람이 아니고 미국 사람이다, 이런 식으로 그 나오는 게 굉장히 많아요.
네네.
그런 표현이. 그런 표현을 보면 굉장히 좀 그 화가 난다 그럴까요?
네네.
그 여기 대부분이 여기 시민, 시민자들인데, 미국 시민권자들인데 한국에서 바라볼 때는 그래 또 그런 식으로 또 바라보, 봐버리니까 뭐 그런 문제 같은 것도 우리 특히 또 지금 엘에이 총영사관에서 지금 비자 안 내주고 뭐 이렇게 대치 상태에 있는데 그런 것도 우리 시민권자들 또 우리 어, 동포들이 좀 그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나 뭐 그런 생각도 좀 해봤습니다.
네.
우리 회장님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저도 그 사건을 들으면서요, 참 안타까운 게, 물론 한국의, 어, 안보 입장에서는, 어, 그럴 수는 있겠지만, 어떤 생각을 해보면 첫째는 이 개인 한 사람을 너무 몰아가지 않는가. 그리고 둘째, 과연 한국이 지금 그만큼 안보가 어, 이 한 청년에서 이제 장년이 돼가는 동포 한 사람을 어, 샘플로 이런 식으로 혹시 어, 안보를 지키기 위해서 강력한 힘을 보여주는 건 좋은데 대한민국 자체에서 안보가 그렇게 지금 중요하게 어, 생각은 과연 우리 눈을 눈에 비춰주고 있는가, 이런 것을 볼 때 이제 이만큼 보통 죄도 어, 큰 죄를 지면 기간이 있지 않습니까? 풀어주는 기간이 있는데 그 자식들을 딛고 대한민국 고국을 가고 싶어하는 일 점 오 세의 그 심정을 이제 한번 좀 받아줬으면 좋지 않겠나. 제가 뭐 그런 힘은 없겠지만 요번에 박경재 총영사님이 요번에 행사에서 만나고 나면 혹시라도 그냥 제가 풀어줘야 되지 않느냐 말아야 되지 않느냐 하는 힘도 없고 말은 할 수 없지만 제가 어 좀 그 정도면 어 죄값을 받아도 충분히 받은 시간이 아닌가. 고국을 그리워하고 짝사랑하는 그 마음을 이제 어느 정도 어 풀어줘야 되지 않는가 하는 제 개인 심정은 한번 어 기회가 된다면 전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많은 이제 동포들, 특별히 그 우리 미국 시민권을 갖고 있는 분들이 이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좀 관심을 가지고 또 그 한국에서 그 미국 시민권자가 된 그 한인들을 그 바라보고 또, 어, 이렇게 표현하는 그 방식이 에, 좀 잘못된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분이 좀 많이 있다고 그렇게 생각해, 뭐, 말씀 좀 전해주시면 좋겠고요.
네. 네네.
하여튼 제가 지금 그 행사, 어, 때문에 하다가 또 이제 우리 이병만 회장님께서 엘에이에서 아주 중요한 또 일을 하시고 또 그 엘에이 그 미주 한인재단 또 회장으로 계시고 이러니까 제가 이런 말씀을 좀 드려봤습니다.
네네.
하여튼 이번 행사 잘 치르시고, 어, 또 앞으로 그 하고 계시는 미주 한인재단 엘에이 그 행사의, 어, 일들 자주 이렇게 소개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네.
어, 그리고,
네, 감사합니다. 윈티비에서 홍보를 많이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러면 이병만 회장님께서 내일 행사에 대한 그 초청 인사, 초청 어, 소개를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내일 그 다 모든 동포들을 초청하면 좋은데 저희가 백십칠 주년 작년에는 수천 명이 다민족이 모여서 이렇게 했는데 요번에는 어 좀 다민족 지도자들 몇 명, 그리고 한인 단체장, 교계 단체장, 각 진영에서 단체장들이 해서 저희가 정원, 방역 조치 거리두기뿐이 하질 못해서 참 죄송한 마음입니다. 그러나 말씀드린 대로 유튜브 방송으로 어, 백십팔 주년 미주 한인의 날 기념행사 및 특별감사 예배를 치시면 그날 코너스톤 교회에서 모든, 어, 행사들이, 어, 쳐지니까 저, 어, 같이 함께 참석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미주 초기 이민자들의 정신을 받아들여서 우리 자녀들에게, 이웃에게 우리가 밥을 잘 더 어, 먹고 살고 부자가 되기 위해서 온 것만이 아닌 당시에 대한민국을 우리 동포들이 나라를 위해서 고국을 위해서 희생을 각오하고 오셨듯이 우리 동포들이 이제 팬데믹으로 어려운, 어, 소수의 다민족들을 돕는 동포, 아까 말씀하신 대로 우리 떠나온 고국이 강원 재난이 났을 때 우리가 사 주 만에 어, 정말, 어, 큰, 어, 돈을 힘을 모아서 교계와 단체들이 뛰었듯이 정말 우리 서로 한국에서도 또 동포에서도 고국을 서로 양축을 서로 도와가며 화합의 장을 이제는 손가락질을 하고 서로를, 어, 이용하는 소수에게 시들리지 않고 우리가 힘을 합한 정말 한국은 국력을 미주 동포사에서는 힘을 키워서 정말 여기서도 소수 한두 명의 비례대표도 나와야 되고, 그것을 하기 위해서는 지역에서 검증받는 지도자가 나와야 됩니다. 자꾸만 멀리 지역에서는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서 멀리, 어, 먼 산만, 어, 바라보는 짝사랑은 중단돼야지 된다라는 생각을 김왕기 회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 회장님 오늘 바쁘신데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행사 잘 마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